동주와 은남이랑 두 사람이 신문기사를 함께 보고 대화를 나누며 동주는 신문기사를 보는 은남에게 허 대표님도 수술도 많이 하고 병원에 오래 있었다고 말하면서 사고임을 강조한다. 난 분명 엄마랑 공비서님이 하는 말을 들었는데 기억을 다시 되새긴다. 동주는 은남을 다독이며 은남이 착각한 거라고 말하며 은남아 아버지가 돌아가신 일로 큰 충격을 받아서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다고 위로합니다. 그리고 신문기사 말고도 내가 자세히 다 알아봤어 라며 은남을 안심시키려고 거짓말을 합니다. 은남이 정말이야 라고 의심스러운 목소리로 묻자 동주는 정말이야, 내 말이 맞다고 날 믿으라고 다독입니다. 은남은 엄마가 그런 게 아니면 나야 좋아라고 한숨을 내쉬며 과거를 회상하며 엄마를 미워하며 지냈던 것이 엄마가 허 대표랑 짜고 아빠를 죽였다는 생각에 너무 무서웠어 라고 감정이 표현합니다. 동주가 은남을 끌어안으면서 이제 그런 생각하지 말라고 말하면서 안심시킵니다. 은남은 대답하는 듯 고개를 끄덕입니다. 은남이 다시 그럼 그 아이도 그 아이 엄마도 다 사고로 죽은 건지 다시 묻는다. 동주는 다 사고로 죽은 거야 라며 대답하고 은남의 마음을 안심시켜줍니다. 동주는 깊은 생각에 잠깁니다. 은남아 네가 평안하면 돼, 그거면 되라며 깊이 생각한다. 동주가 은남에 대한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보여줍니다. 이 대화는 동주가 은남의 기억과 의심을 없애주면서 은남을 안심시켜주려는 동주의 깊은 마음을 보여줍니다. 앞으로 동주와 은남이 어떻게 흘러갈지 궁금증을 자아냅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